지난 십이월 삼십일일부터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 새해 첫날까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새해 일출 명소인 호미곶 해맞이 광장에서 제이십이 회 호미곶 한민족 해맞이 축전이 열렸습니다. 이번 축제에서는 새 희망을 품은 이십일만여 명의 관람객들과 힘찬 경자년 새해를 맞이했습니다. 호미곶의 빛, 한반도의 새 희망을 깨우다라는 주제로 진행된 이번 축제는 동춘 서커스와 같은 세대 공감 프로그램과 유튜브 크리에이터들과 함께하는 콘텐츠 등으로 이뤄졌습니다. 이 밖에도 버스킹 공연, 새해를 여는 카운트다운 퍼포먼스와 불꽃쇼, 대동한마당 월월이 청청 등 흥미로운 볼거리로 관람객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. 대북의 소리로 하늘을 깨운 해맞이 행사에서는 호미곶을 찾은 관광객들에게 새해와 포항의 희망을 전했습니다. 또 공군 특수비행팀인 블랙이글스의 축하 비행은 새해 첫 일출의 감동에 화려함을 더했습니다. 올해는 특히 축제장 내 대형 방한 텐트를 늘려 관람객들의 새벽 휴식 공간을 확대하고 축제장 내 다양한 포토존을 설치해 방문객들의 호응을 얻었습니다. 또 포항의 다양한 특산물 판매와 먹거리 장터의 포항 향토 음식들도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. 포항시는 이번 호미곶 한민족 해맞이 축전을 시작으로 이천이십 년에도 다양한 문화축제로 시민과 방문객들을 만날 계획입니다.